키자루가 연구소 내부로 진입하자 센토마루가 나타나 키자루를 막아서며 펑크 아저씨를 죽이게 놔둘 순 없다고, 제 아무리 아저씨라고 할지라도 말이야 라고 말한 이후 도끼의 무장색 베개를 휘감으며 키자루를 공격합니다. 하지만 키자루는 꽤나 냉정한 모습을 보이며 장난스러운 모습 따윈 전혀 보이지 않으며 미안하지만 해군의 체면이 바닥에 떨어져서 말이야, 예전처럼 놀아줄 수만은 없을 것 같네 라고 말한 뒤 곧바로 센토마루의 도끼에 레이저를 쏴버리며 센토마루의 도끼를 박살내버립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센토마루의 복부에 발차기를 집어넣었고 센토마루는 단 한 방만에 정신을 잃으며 기절합니다. 그리고 베가펑크는 급하게 파시피스타 몇 구를 이용하여 키자루를 막아보려 하나 키자루는 순식간에 파시피스타를 부숴버렸고 확실히 이 디자인은 너무 잔인하군. 특히 보니에겐 더더욱 잔인할 테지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베가펑크는 키자루가 갈등하고 있다는 것을 어렴풋이 눈치채며 마지막으로 키자루를 회유하려 하나 키자루는 이미 마음을 굳힌 상태였기에 베가펑크를 공격하려 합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만약 그 전설이 사실이라면 밀짚모자가 증명해 보일 테지. 세계정부를 상대로 말이야 라고 말하며 천총공검을 사용하여 베가펑크를 반으로 갈라버리려 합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공격과 동시에 눈을 질끈 감으며 차마 자신의 손으로 베가펑크를 죽이는 것을 확인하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키자루가 베가펑크를 베어버리려는 순간 화염이 키자루를 휘감았고 사보가 나타나 쇠파이프를 사용하여 키자루의 천총공검을 막아냅니다. 그리고 사보는 곧바로 불주먹을 사용하여 키자루를 날려버렸고 키자루는 충격을 입으며 연구소 밖으로 튕겨져 나옵니다. 그리고 사보는 베가펑크, 과학병기들을 모두 동원해서 해군들을 맡아줘. 저 녀석은 내가 막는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키자루는 당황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혁명군 이인자 사보, 이거 참 성가신 녀석이 나타났구만 이라고 말했고 사보는 웃음을 지으며 해군대장 키자루, 아까 니카의 전설에 대해 이야기했나? 이미 세계정부 또한 알고 있지 않는가? 결국 세계정부는 몰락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무의미한 저항 따윈 하지 말라고. 너희들이 저항할수록 희생되는 목숨의 수만 늘어날 뿐이라고 라고 말하며 엄청난 자신감을 내비치며 결국 세계정부는 루피와 동맹군에 의하여 격파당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키자루 역시 세계정부의 막강한 전력을 알았기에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으며 곧바로 전투태세를 갖추며 그렇다면 이 위기를 헤쳐나가 보시지 젊은 혁명군이여 라고 말하였고 키자루는 이제껏 드러난 표정 중 가장 냉정하고 위협적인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보 역시 긴장한 듯한 모습을 보이며 내가 이겨낼 수 있을까, 해군본부의 대장을 이라고 말하며 키자루와의 대결을 준비합니다.
베가펑크는 사보의 도움으로 키자루의 추격으로부터 벗어났고 곧바로 연구소의 중심부로 이동하여 모든 과학병기들에게 일제히 해군을 공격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세계정부에게 귀속되어 버렸으나 베가펑크는 유사시를 대비하여 몇 개의 세라핌을 보관 중이었고 베가펑크는 세라핌 징베, 세라핌 도플라밍고, 세라핌 미호크에게 해군을 공격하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베가펑크는 아쉬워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며 쳇, 이럴 줄 알았으면 차라리 세라핌을 에그헤드 섬에 보관할 걸 그랬군. 괜히 정부에 죄다 넘겨서 말이야. 특히 세라핌 로저, 세라핌 흰수염은 정말로 안타깝구만. 그 두 녀석만 있었어도 일당백이었을 텐데 말이야. 라고 말하며 과거 정부 소속 과학자 시절 세계정부와 해군본부에 세라핌의 대부분을 보낸 것을 후회하며 특히 세라핌 로저, 세라핌 흰수염을 보낸 것은 자신의 실수라고 말하며 자책합니다. 참고로 러브루치가 어인섬을 습격하였을 때 세라핌 로저를 사용하였으나 에이스가 세라핌 로저를 불태워버렸습니다. 베가펑크의 명령이 떨어진 이후 과학병기들과 메카의 수는 더욱 거세게 해군을 공격하기 시작하였고 세라핌 미호크, 세라핌 징베, 세라핌 도플라밍고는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하며 해군들을 박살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를 본 해군은 절망하며 우리의 아군이었던 세라핌이 적이 되다니 도저히 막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했고 이를 본 해군본부 중장 돌 블루글래스 레드킹은 자신들이 세라핌 도플라밍고를 막아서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쿠로마는 세라핌 징베를 막아섰고 세라핌 미호크를 막아낼 만한 인물이 현재 해군에는 없었기에 세라핌 미호크 한구 때문에 전황이 뒤집혀가기 시작합니다. 세턴은 감시 카메라를 통하여 세라핌 미호크가 활약하는 것을 지켜보았고 곧바로 칼리스토를 호출합니다. 그리고 세턴은 직접 출격하여 세라핌 미호크를 막아서라. 세라핌 미호크를 처리한 이후 곧바로 키자루와 합류하여 닥터 베가펑크를 제거하여라 라고 명령하였고 칼리스토는 명령을 받들겠습니다. 헌데 직접 나서시면 세라핌과 과학병기를 회수하여 곧바로 전력으로 사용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물었고 세턴은 잔말 말고 명령에 따르도록, 아직은 내가 나설 타이밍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칼리스토는 천령인 출신의 신의 기사단이긴 하나 오로성의 권위와 위치는 절대적이기에 더는 세턴의 명령에 반론하지 못하며 곧바로 세라핌 미호크를 막아서기 위하여 에그헤드 섬으로 출격합니다. 그리고 칼리스토는 아수라장이 된 에그헤드 섬을 보며 이거 원 그때가 생각나는군 이라고 말하며 과거 갓벨리 사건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칼리스토는 하여간 해군 녀석들은 쓰레기 투성이군. 중장이라는 작자들이 고작 고철덩어리 몇 개를 처리 못해서 감히 천룡인이 직접 나서는 불상사를 만들다니 이번 기회에 대청소를 한 이후 모조리 사형시켜버려야겠군. 벌레 같은 녀석들. 뭐 그중에는 쓸만한 벌레도 있지만 말이야 라고 말하며 일처리가 미흡한 해군을 보며 불평을 늘어놓으나 아카이누 키자루만큼은 쓸만한 벌레라고 칭하며 그들의 능력만큼은 인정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세턴은 아카이누, 키자루, 칼리스토 모두에게 각기 다른 명령을 내렸는데요. 우선 혁명군의 수장 드래곤과 악연이 짙으며 철저한 정의를 추구하는 아카이누에게는 혁명군을 괴멸시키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리고 베가펑크와 연이 있으며 배신 가능성이 있는 키자루에게는 베가펑크를 제거하라는 명령을 내리며 충성심을 확인하려 합니다. 그리고 칼리스토에게는 세라핌 미호크를 제거한 뒤 키자루를 도와 베가펑크를 죽이라고 말하며 공백의 백년에 대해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베가펑크를 확실히 제거하며 변수를 차단하려 합니다. 그리고 세턴이 진짜로 에그헤드 섬에 온 이유는 제이의 정상작전이 진행되는 틈을 타 샹크스, 드래곤, 도플라밍고, 버기가 마리조아를 급습하여 탈취한 우라노스가 혁명군의 본거지인 에그헤드 섬에 보관되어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며 고대병기 우라노스를 회수하기 위하여 직접 에그헤드 섬에 행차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세턴의 일 순위 목적은 고대병기 우라노스를 회수하는 것이며 혁명군 괴멸과 베가펑크 암살 작전은 사실상 이 순위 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턴의 에그헤드 섬을 바라보며 밀짚모자 루피, 해군을 쓰러뜨린 것 따위 세계정부의 크나큰 위협이 되지 않는다. 하지만 고대병기와 원피스를 찾은 녀석이 하필이면 조이보이 이후 태양신 니카의 힘을 깨우친 최초의 D의 일족이라는 것은 세계정부에도 너무나 큰 위협이 된다. 우선 고대병기 우라노스를 회수하고 혁명군을 괴멸시키며 이 녀석의 숨통을 서서히 조여주마 라고 말하며 루피를 경계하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드래곤이 아카이누를 막아서며 드래곤과 아카이누는 격돌하기 직전의 상황에 놓였고 잠시 드래곤과 아카이누의 과거 회상이 이어집니다. 거프는 이십 대 시절 이미 해군에서 유망한 해군이었으며 차세대 해군의 스타가 될 인물로 평가받았습니다. 그리고 당시 거프의 계급은 대령이었지만 이미 세계정부에서도 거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고 거프를 차세대 해군대장, 해군 원수로 만들려 합니다. 그리고 거프 역시 정의감이 넘치던 터라 해군과 세계정부를 위해 노력하며 세계의 평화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거프는 비교적 젊은 나이에 아이를 가지게 되었고 그 아이의 이름을 몽키디 드래곤으로 짓습니다. 그리고 거프는 드래곤 역시 자신과 마찬가지로 해군에 입대시키기 위하여 어린 시절부터 강도 높은 훈련을 시켰고 거프의 피를 타고난 드래곤은 빠르게 성장합니다. 그리고 시간은 흘러 약 이십 년 뒤 거프는 해군 중장으로 승진한 상태였고 드래곤 역시 성인이 됩니다. 거프는 이십세 살이 된 드래곤에게 술을 한 잔 건네며 이젠 너도 이걸 마실 자격이 생긴 거다. 술이란 인생과 같이 쓸 때도 있고 달 때도 있는 거다 라고 말했고 드래곤은 곧바로 거프가 준 술을 들이마십니다. 그리고 거프는 이제 해군에 입대하는 거다. 넌 나를 이은 차세대 해군의 영웅이 될 재목이다. 몽키디 가문의 이름으로 정의를 수호하는 게다 라고 말했고 드래곤은 애시당초 해군에 입대하기 위해 평생을 훈련해왔지 않습니까? 제가 해군에 들어가는 건 당연한 겁니다. 아버지의 이름에 먹칠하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고 말했고 거프는 웃음을 지으며 부앗 하하하 해군의 황금기가 시작되겠구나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곧바로 해군에 입대하였고 이십삼 세의 나이에 해군에 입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 드래곤의 동기 중에는 사카즈키와 보르살리노도 있었고 사카즈키, 보르살리노, 드래곤은 해군에 입대하자마자 두각을 드러냅니다.